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원장님, 당뇨인들은 음식 관리 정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당뇨인들이 가장 생활관리 중에서 관심 있는 것이 바로 음식이죠.
네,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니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식이관리도 중요하고 야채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음식을 먹든 한국 음식은 사실 소스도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이 소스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아도 소스 때문에 혈당이 더 오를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얼마 전에 비빔밥을 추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럼 고추장은 어떡하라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실제 환자분들이 음식에도 관심이 많긴 한데 더불어 소스에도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스를 곁들여 먹는 음식 중에는 샐러드와 비빔밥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비빔밥이 있는 소스, 특히 고추장에는 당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건강한 소스를 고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식이관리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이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 함께할 제품은 식이요법 전문 연구기업 닥터키친의 야채한끼 빼당빼당 고추장입니다.
우와, 우리 시작하기 전에 먼저 닥터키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원장님, 닥터키친 들어본 적 있어요?
그럼요. 닥터키친 당뇨 환자들에게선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죠.
맞아요. 닥터키친은 식이관리가 필요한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슬로건이 고민은 우리가 할게요. 마음 편히 맛있는 식사를 즐기세요 라고 할 만큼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지속 가능한 미식 라이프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음...
또한 여러 임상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더욱더 믿음이 가는데요.
그리고 닥터키친은 당뇨인의 식이관리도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요. 당뇨인분들을 위해 매달 진행하는 온라인 강의, 저희가 리더로 활동하고 있는 밴드에도 이벤트 후원을 해주실 정도로 당뇨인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짠!
저희가 제품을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간편하게 조리를 해왔는데요. 찜팩이 진짜 신기하네요.
어, 네. 진짜 신기해요. 어, 엄청 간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증기 배출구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엄청 세심하게 만들었네요.
네.
야채 한 끼의 찜팩은 특허받은 전용 파우치로 별도의 물이 없어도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와.
심지어는 한두 번 재사용도 가능하다고 하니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겠어요.
오.
어떻게 한두 번 재사용이 가능하지?
<laughs> 그런데 이 팩으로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환경 호르몬이 나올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원장님.
<laughs> 어, 네, 저 거, 걱정돼요.
저도요. <laughs> 그런데 이 특수팩에는 환경 호르몬의 불검증 인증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야채찜의 구성을 봐볼까요?
야채찜의 종류는 편백찜식 담백야채찜, 그리고 텃밭채소 오색야채찜, 꽈리고추 아삭야채찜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 소스도 총 삼 종입니다. 소스는 모두 저당이라고 하고요. 편백찜식 야채찜은 실제로 편백 향이 좀 나요. 편백 향이 좀 나는 그런 야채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얘는 꽈리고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네네.
비타민 C가 많겠죠? 또 뭐가 많을까요?
비타민 C도 많고 베타카로틴도 보이고 식이섬유가 일단 풍부해서 여러분이 이걸 먹어도 당이 천천히 올라갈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는 오색 야채찜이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다양한 야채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는 가지가 있어서 가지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항노화에 도움이 됩니다.
야채 종류가 다양하고 파이토케미컬까지 생각해서 구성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당뇨인들의 혈당 걱정을 줄여주는 식사법으로 당뇨스쿨의 영상에서 다뤘듯이 거꾸로 식사법이 있습니다. 음식을 먹는 순서를 반대로 한 것인데요. 순서는 채소를 먼저 섭취 후에 두부나 콩과 같은 단백질을 먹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탄수화물인 현미나 고구마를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이 야채찜이 거꾸로 식사법에서 중요한 채소 섭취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당뇨인뿐만 아니라 다이어터, 건강관리자, 채소 섭취가 필요한 성장기에 좋을 것 같고요. 평소 건강한 식습관 개선을 위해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저당소스 삼 종은 당류가 전혀 없거나 영 점 오 그램 이하로 있기 때문에 당뇨인분들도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빼당빼당 고추장을 볼게요. 고추장의 주재료가 원래 곡물이잖아요. 그런데 이 고추장은 메주가루랑 콩가루로 만들었대요.
와, 오.
그리고 알룰로스를 사용해서 당은 팔십칠 퍼센트, 그리고 탄수화물은 오십 퍼센트나 낮춰서 당뇨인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무보존료라고 하니 원재료도 매우 클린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당뇨인분들이 소스를 고를 때는 영양정보에서 당류가 얼마인지 탄수화물이 얼마인지를 자세히 보셔야 되겠는데요. 일반 고추장의 탄수화물은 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당류는 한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빼당빼당 고추장은 탄수화물은 팔 퍼센트, 당류는 삼 퍼센트로 약 한 십분의 일 정도의 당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정말 많이 낮췄네요.
네, 와, 정말 대단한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음, 원래 곡류로 만드는데 얘는 메주랑 콩가루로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제품 모두 다 맛을 한번 봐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일단 저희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드디어 시식 시간이네요. 일단 소스를 먼저 좀 먹어볼게요.
네. 네.
음, 고소한 참깨 맛도 나는데 약간 새콤한 맛도 있는데요?
네네. 네, 새콤한 맛도 있고 그냥 고소한 맛이에요.
음, 음, 음.
맛있어요. <laughs> 이게 저당 소스라고요?
어, 그니깐요.
음.
시중에 파는 소스랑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이건 마늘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마늘 향이 많이 나고 약간의 불고기 같기도 하고.
음, 그러네요. 역시 미식가.
<laughs> 이거는
많이 본 소스인데?
칠리 소스. 음, 한- 확실히 덜 달고 조금 더 산뜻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소스만 따로 사서 구입해서 먹고 싶은 생각도 들어요, 저는.
어, 그래도 너무 좋겠네요. 네네.
네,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참깨.
저는 브로콜리. 항암에 좋죠.
음, 맛있어.
음,
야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 맞아요. <laughs> 음, 음, 진짜 맛있네요.
소스가 진짜 별 차이가 없어요.
음,
왜 이렇게 차이가 없지? 그냥, 그냥 똑같은데?
맛있어요. 음,
오히려 저희가 원래 좀 단 거 안 좋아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음. 자극적이지도 않은데도 맛이 있어요. 딱 먹었을 때, 어, 맛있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이 편백향이 정말 좋은데요?
아, 진짜요? 저는 꽈리고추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야채 본연의 향과 이 소스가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어요. 음.
음, 다른 요리 할 때 넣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야채 이 정도씩 사기 되게 번거롭잖아요.
음, 네네네.
음, 이 정도씩 그 데치기도 힘들고.
맞아요.
음, 그럼 그냥 이렇게 사가지고 다른 요리할 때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네네.
음. 네, 그럼 저희 이제 빼당빼당 고추장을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콩맛이 나려나? 음, 궁금한데요?
모르겠어요.
제가 열어볼게요.
네.
어?
음, 오, 되게 진한 고추 향이 딱 나는데요? 음,
음, 그럼 제가 한번 퍼가지고 떠볼게요.
네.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추장이랑 형태는 완전 똑같아요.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의.
아, 빨리 맛보고 싶어요. 똑같은지.
아, 네.
<laughs> 궁금해서.
<laughs> 고추장이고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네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기미상공. 음, 음. 어, 되게, 어, 딱 먹었을 때 고급진 고추장 맛. 되게, 어, 얄팍한 고추 맛 아니고 되게 고급지고 한정식 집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고급진 맛이 나요.
음, 아, 그래요, 완전히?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이게 콩이랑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데요?
어, 네네.
어, 그냥, 그냥 고추장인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되게 약간 매콤하면서 약간 그 깊은 맛이 나요.
음. 아, 예.
그리고 이걸 어떻게 다 국산으로 만들었지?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맛이 나나 봐요.
음, 아니 고춧가루부터 천일염을 넣고 또 매, 메주랑 멸치액젓 이런 것도 다 국산이고 콩가루도 국산이고 그냥 다 국산이에요.
약간, 음, 음, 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음, 음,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네네.
실제 우리 조상들은 발효 음식을 활용해서 건강을 지켜왔잖아요. 발효 음식에는 된장, 그리고 김치, 고추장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효 음식이 건강에 좋기 때문에 챙겨 드시면 좋지만 고추장은 단맛이 나기 때문에 당뇨인분들이 조금은 불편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빼당빼당 고추장이라면 당뇨인들도 덜 부담 느끼며 먹을 수 있으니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의학적 관점으로 봤을 때 빼당빼당 고추장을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원장님과 함께 알려드릴게요. 사상체질별로 좋은 음식들이 있잖아요.
있죠. 음.
음, 우선 태양인 먼저 말씀드리면 태양인에게는 새우, 조개류, 오징어, 문어, 해삼 등의 해산물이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해산물은 고추장과 함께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이럴 때 빼당빼당 고추장을 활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양인에게는 돼지고기가 좋은데 고추장 불고기처럼 고추장으로 양념해서 드실 때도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음으로는 태음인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음인에게는 해조류가 좋다고 하죠. 미역, 다시마 등의 해조류를 빼당빼당 고추장에 찍어서 먹으면 참 좋겠죠? 여러분께서 만약에 초고추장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빼당빼당 고추장 한 스푼에 식초 두 스푼 정도 섞어서 드시면 초고추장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 간단한 방법이 있네요.
네.
음, 그럼 활용도가 더 넓어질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소음인입니다. 소음인은 몸이 차죠. 그래서 따뜻한 성질의 닭이나 마늘, 생강, 부추, 후추 등이 좋은데요. 닭은 닭볶음탕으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각종 한식 요리할 때 마늘, 생강, 부추 등을 많이 넣는데 그때 빼당빼당 고추장 양념을 넣어서 드시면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 자체가 시판 고추장보다 정말 더 고급스럽고요. 큰 차이가 있지도 않아요. 대신 깔끔한 맛을 가지고 있어서 온 가족이 먹기에도 정말 좋은 밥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닥터키친의 야채 한 끼, 빼당빼당 고추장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당뇨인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빠질 수 없겠죠?
맞아요.
네.
<laughs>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한 후에 답변에 참여해주시면 랜덤으로 총 열 분에게 닥터키친 곤약떡 이 종을 무료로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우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리뷰해줬으면 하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